자, 차대. 아, 이런. <laughs> 자, 아, 지금 마우스, 네.
A few moments later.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아하, 나가시면 됩니다. 이러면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귀마대 원앙마 선수. 자, 진마를 올립니다. 여기서 이제 마 올리고 포 넘고, 마 올리고 포 넘고인데, 아, 상대 형태를 요렇게 보시면은 어, 일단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자리가 제가 항상 귀마가 원앙마를 상대로 두 번째 줄, 가장 중요한 자리 두 번째 줄, 자, 엽니다. 여기서 너무 급하게 막 공격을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열어놓고 또 뭐 올려놓고 밑에 있는 김을 다 올려놓고 준비 자세 취해놓고, 그러니까 언제든지 좀 이렇게 서포트 해줄 수 있는 그런 자세를 취해놓고 이렇게 이제 큰 형님들이 들어가야 어, 이렇게 백업을 받을 수 있잖아요. 너무 급하게 막 차가 차장 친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고, 그러니까 준비 자세를 취한 다음에 어, 우리 보통 이 모양에서는 차장 쳐, 치고 나서요, 사로 막으면은 이제 포가 이렇게 떠서 결국에는 이제 중포로, 이제 이 포가 결국에는 어, 이 중포 왼쪽을 노려주는 장기, 차와 포를 이용해서 그런 형태거나, 아니면은 이제 궁을 내렸을 때, 예, 뭐 이렇게 누른다거나, 아니면은 뭐 차가 이렇게 왔을 때는, 예, 차장하고 이렇게 한다고. 자, 막았지만 들어가야 돼요. 어차피 똑같은 거야. 상대가 여기 왔다. 차장에 올리면 어차피 똑같은 거예요. 네, 어, 이거 봐. 똑같죠? 결과적으로 똑같잖아. 네, 수순이. 그러면 이제 차를 여기다가, 아, 뭔데 이거. 뭐 일단 먹고 생각할게요. 저 그냥 안 보고 뒀습니다. 자, 이렇게 먹었는데, 자, 어떤 수가 있을까요? 포로 살을 왜 먹었습니까? 살을 왜 먹었을까요? 상대가 아마 이렇게 할 텐데, 먹었을 때 이렇게 붙어서 얘를 달라고 하면은 어떻게 지키건, 뭐 차로 지키건 뭘로 지키건, 이렇게 들어오면은 뭐 지켜도 공짜죠. 포 살리고요. 아, 아이디, 어, 균형과 형태. 아, 그러네요. 균형, 아, 균형과 형태. 자, 이번에는 중앙상을 올려서 병을 노려주고, 네, 공상을 찔러 넣어주면서 네, 어, 병을 살려주네요. 자, 이제 포를 활용해야겠죠. 자, 지금은 이제 포장의 외통입니다. 그래서 어, 뭐 뭔가 반응을 해야 됩니다. 꼭 해야 돼요. 이거는 포장 맞으면 이 상의 멱이 지금 다 막혀 있기 때문에. 예. 자, 그 다음에 야, 수가 지금 되게 많다. 이것도 있고 차가 도는 것도 있고. 한번 해보자. 어차피 뭐 할 것도 없어. 이거 말고는 어, 다른 작전이 없기 때문에. 일단 민다고 판단을 했어요. 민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포가 넘어서 이제 먹을 때 포장 쳐서 뒷수가 막 그렇게 좋지는 또 않아. 근데 뭐 상을 올리게 되면은 이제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올렸을 때 넘겼을 때 먹으면은 포장을 쳤을 때 내리면은 여기가 눌리다 보니까 포장을 상이 이렇게 뜨면은 이 포가 이 병을 취합니다. 그래서 중포 작전이에요. 그러니까 먹었을 때 포장하고 나서 먹는다. 근데 상대가 그걸 봤네요. 다 보죠. 구단들 뭐 기본적으로 형태 기본적으로 다 보는 수니까요. 아! 아, 아, 진짜 멋진 외통. 아, 와, 진짜 멋진 외통 있었네. 하, 아, 아니구나. 네, 죄송합니다. 아니네요. 아, 차로, 차로 먹으면 포로 먹는 줄 알았어요. 네, 그러면 여기 포장의 외통인데 먹으면 궁으로 먹는구나. 아, 네, 없어 보였네요, 방금. 자, 여기서 포달라. 네, 이제 포달라 했으니까 여기로 와서 차대 요청을 해줍니다. 어? 아, 포로 차를 먹을 수가 있네요. 야, 차가 죽었네. 야, 이거 차로 먹어주면은 좋은데, 아, 포로 차를 취하면 우외통이 있으니까요.
십 초 남았습니다.
우외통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왜 피했냐면요. 삼십구 수 컷! 먹으면은 여기 외통이 있습니다. 일, 이, 삼. 세 수짜리 외통. 그래서 상대가 여기서 아, 우리가 여기서 차대를 해봐야 여기가 지금 면이 너무 약하고 궁도 틀어야 되고, 예, 결국에는 또 이렇게 되죠. 그쵸? 또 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다 죽어버리니까, 예, 잡으러 오더라도. 예. 수고하셨습니다. 귀마 대 원앙마. 아, 예, 두다 보면 질 수도 있지 뭐. 아, 네, 그런가 봐요. 공격십 하면 안 되는데.
복귀요? 복귀 뭐 할 거 있었나요? 전판에? 자, 차대. 아, 이런. <laughs> 아, 지금 마우스, 네, 손가락이 아마 굵으셔가지고 한 칸 벌었어요. <laughs> 자, 다음에 오선으로. 아, 순간 제가 고민했죠. 자, 차가 걸렸기 때문에 안 먹을 수가 없을 때, 나 안 먹을 수는 없습니다. 이거 차가 걸렸어요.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아하, 나가시면 됩니다. 이러면 결국에는 이제 사필귀정, 전문 용어로 사필귀정이라고 하는데, 차가 이제 여기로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구사일생으로 살아나왔어. 어, 근데 어, 금방 죽네요. 네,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야, 재밌네. 자, 귀마 원앙마. 자, 면포. 그다음에 진마 올리고요. 아, 전판에 너무 힘들게 해서 확실히 티가 나네. 아, 진짜 넘사벽이긴 하다. 후반에 겁나 세구나. 잠깐만, 이거는 차장을 치면요 궁을 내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자, 끼우면 차대를 하겠다거든요. 차대를 하거든요. 음. 졸병대 요청. 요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가 있을 때는 졸병대 이후에 좀 불안하지만 어, 마가 한번 빠지고 난 다음에 졸병대는 또 괜찮지 않습니까? 그다음에 상 올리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로 빠져서 타대를 했기 때문에 왼쪽이 비었기 때문에 왼쪽에 있는 상을 노리러 갈 건데요. 상대가 열면은 열면 먹는 수도 있고요. 이렇게 넘는 수도 있는데 먹으면 포를 신경을 써야 돼. 그래서 우리가 좀 편하게 장기를 둘 수가 없고, 어, 열었을 때 귀포를 해버리면 수월하게 공격을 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포가 병을 먹으면서 포로로 잡혀버립니다. 이게 좀 불안할 수 있어요. 물론 뭐 이렇게 넘겨서 살리는 수가 있긴 한데요. 근데 본능적으로 뭔가, 어, 이렇게 했을 때 먹고 나서 뭐 이렇게, 아, 요거는 좀 불안하긴 해요. 예.
자, 저는 삼선으로. 왜냐면 상대가 귀포하려고 했기 때문에 포가 빠지면 면을 잡기 수월하니까요. 자, 면포 달라. 자, 대놓고 면포 달라 그러면 상대가 지금 상을 먹을 수가 없죠. 선수로 걸렸기 때문에 오케이. 포 달라. 작전 성공. 자, 귀포를 넘깁니다. 자, 포 취하고요. 아마 면을 잡으러 올 것 같은데 상장에 먹힙니다. 자, 이 자리는, 이 자리는 상장에 막일이에요. 자, 그 다음에 차장에. 그리고 여기로 와서 차달라. 자, 차장에. 아, 큰일 날 뻔했어. 자, 다시 한번 차장에. 네. 장기가 뭔가 안 풀리는 것 같거나 연패하고 그러면 잠깐 쉬는 게 좋나요? 네, 좀 그렇죠. 아무래도. 네네, 당연합니다. 자, 지금 이제 삐뚤궁을 하는 이유는요. 어, 제가 궁을 내릴 수가 없습니다. 마가 뜨기 때문에. 그리고 차가 들어오면은 살을 닫으면 돼요. 예, 끼우면 변으로 빠지면 돼요. 지금 뜨는 거는 요렇게 변으로 뛰어서 오히려 역공을 할 수 있는. 어, 도저히 못 풀겠는 박보 카페에 올리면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 네, 한 번만 네, 봐드릴 수 있습니다. 제목을 잘 지으세요. 어, 클릭할 수 있게 제목을 잘 지으세요. 도저히 못 풀겠는 박보 뭐 이렇게. 장기 경력 이십 년 이하 못 품 뭐 이런 거. 이렇게 제목을 <laughs> 잘 지으시면은. 자, 양포 분할. 차장에. 자, 병을 달라. 자, 다음에 귀포. 자, 포를 앞으로 넘기면은 여기가 지금 부담스럽기 때문에 포다리를 끊을 확률이 매우 높을 때, 아, 하면은 차대야. 원위치. 아, 그렇게 하면 차대밖에 안 돼서요.
저거 제목 좋네. 박보 풀다 죽을 뻔한 썰 푼다. 저거 좋네. 이렇게 내리는 게 맞네요. 지금은 어, 차대를 하기보다는 네, 이렇게 내리는 게 맞... 착각했네. 내리는 게 맞았는데. 차달라. 결국에는 먹혔네요. <laughs> 야, 이게 통하네. 역시 반복수를 하는 이유는 상대를 짜증나게 하기 위한 게 아니라 반복수 반복수해서 이제 계속 반복해서 하다 보면 상대가 헷갈리기 마련이죠. 이렇게 찾잡는 수가 있죠. 포장에 넘으면서 차장에 자 비키면서 포장에 차가 공짜로 잡히게 됩니다. 야, 이거는 수고하셨습니다. 야, 설계가 진짜 포가 다 했어요. 여기서부터 포가 다 했어요. 예, 여기로 넘어가지고 예, 이 포가 다 했어요. 여기서 아니 이게 드리블이 너무 좋으니까 상대도 착각한 거야. 예, 드리블이 너무 좋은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지. 자, 다시 어, 왔다 갔다 하다가 예, 이제 차대 요청을 하게 됩니다. 왜냐? 계속해서 반복수를 할 것으로 보고 차대를 해서 이 반복수 형태를 풀어버리겠다. 예, 비켰는데 어, 이렇게 돼버렸어. 근데 방금은요, 이렇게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거를 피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런 자리는 안 돼요. 또 이런 자리도 이렇게 됩니다. 결국에는, 결국에는 또 이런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요. 야, 포가 이번에 드리블 진짜 시-, 싫어요. 어, 자, 수고하셨습니다. 사실 뭐 저기까지 보고 둔 건 아닌데 저기까지 보고 둘 수는 없어요. 이제 하다가 보면은 저희는 이제 저런 걸 약간 감각적인 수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